자, 전문가가 이제 한 20년 하신 분이 가르쳐 주신답니다.
응, 응, 음, 우리는 전문이지. 그래, 우리는, 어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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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 기출 꼼꼼지만 이풀이가 안 들어가, 이거면 요래, 요래 해가 돌리가 십자 해가 이고, 요래 꼭 눌리, 꼭 눌려봐 되잖아.
하다 보면 내가
야.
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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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아, 두 번 접으시네.
한 분 반.
한 번 반 접으시는구나.
어, 어. 그러면 여,
아, 한 번 접는 분, 나는 한 번 접었는데.
어, 두 번, 그래도 되고, 어, 어, 요래 가지고, 요래 십자 해가지고, 요래, 요래 가지고, 요, 요래만, 어, 요래하고만 틀림없어 봐.
아, 그렇게요. 음. 한 번 접고, 또 해가 살무시야. 아하, 저 반 더 접는 게 저게 기술이네, 이제 보여.
틀, 틀림없어. 틀림없어. 요 양쪽에 날개를 꼼꼼히 해야 돼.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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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
그러니까요.
그렇게 여기 그냥 하는 게 아니라, 요래 가지고, 저, 저, 뭐야, 손으로 밀어내미 해야 돼, 이 풀이를.
아, 아, 아.
요래 가지고 이 풀이를, 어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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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요래 밀어내미.
이거,
아빠도 돈 버는데 해야지.
근데
아빠도.
아마 많아도 아, 그 가장 들여 봐.
나는 한 두 개 따네요.
어, 딱, 그, 그 돌리잖아.
그래가지고, 야,
그 돌리면, 이거 올라가지고, 막, 이 싸우가 있더니, 막, 나는 한 번이라고 막, 두 번도 안 해요.
야, 돌린다는 이야기나. 난.